한 인플루언서의 글을 읽게 되었는데요. 그 두려움에 대한 이 글의 내용이었습니다. 그 사람은요, 이 글에서 두려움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두려움 그 자체만으로는 그저 한 인간의 한 감정일 뿐이다. 내가 의미를 부여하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내가 의미를 부여하기 전까지 이 두려움이라는 마음은 그냥 하나의 감정의 일부이다. 이렇게 두려움을 정의했습니다. 결국 두려움이라는 감정에 어떠한 의미를 부여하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이 두렵다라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니까요, 어떤 대상을 무서워하여 마음이 불안하다, 그리고 마음에 꺼리거나 염려스럽다, 이런 것이 두려움이라는 감정이라는 것이죠. 즉 어떤 대상을 무서워하여 마음이 불안하거나 마음에 꺼리거나 염려스러운 감정에 우리가 어떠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록 두려움은요, 우리에게 잘못된 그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이 두려움이란 마음을 우리가 바른 의미를 부여할 때는 굉장히 유익하게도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아내와 이렇게 잠시 볼일이 있어서 아이에게 이제 TV 잠깐 보고 있어라고 하고 이제 밖에 볼일을 잠깐 보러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볼일을 보고 집에 들어왔는데 이제 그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를 듣더니 아이가 이제 저희가 들어가니까 급하게 TV를 끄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가 이 부모가 TV를 봐도 된다라고 허락했음에도 이 아이가 이제 혼자 TV 보는 것이 이제 부정적인 의미가 있다라는 걸 아니까 이제 부모님이 이렇게 저희가 오니까 이제 급하게 이제 무의식적으로 이제 TV를 껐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로 귀엽기도 했는데요. 이런 두려움은요, 오히려 아이의 삶의 이 절제와 또 이제 눈치를 통해서 이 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좋은 두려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부모로부터 오는 잘못된 두려움은요, 예를 들어서 가정폭력이나 아동학대와 같은 이런 두려움은 반대로 한 아이의 인생을 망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올 때 그 어떤 두려움을 갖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성경도요, 우리에게 바른 두려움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두려움을 뭐라고 이야기하냐? 경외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고 또 그래서 그로 인해 삶의 절제와 바른 분별력을 갖추고 마치 하나님의 눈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이것이 이 경외함이라는 것이고요. 이런 경외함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향할 수 있도록 좋은 도구가 되어준다라는 겁니다. 언제부턴가 설교를 담당할 때마다 제가 강단에 앉아서 늘 하는 기도가 하나 있습니다. 설교를 잘한다는 칭찬받고 싶은 마음 버리고 사람 눈치 보지 말고 하나님 눈치 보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고, 이제 언제부턴가 그렇게 제가 이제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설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고 하면서도 어떻게든 좋은 설교자, 또 이제 말씀 좋다, 이 칭찬을 받고 싶은 욕심이 제 안에 굉장히 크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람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두려워할 수 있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그때부터 이제 기도를 하고 이제 올라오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우리가 잃어버리는 그 순간에는요, 우리는 이 죄의 길을 걷게 됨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이런 모습을 사사기에서 잘 볼 수가 있는데요. 사사기 말씀에 반복되는 표현 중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왕 대신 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린 그들의 행위는 어땠냐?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을 잊어버리고 그들이 소견대로 행하자 어떤 일이 일어냐? 결국 타락과 악함의 길을 걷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을 때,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을 때 우리 삶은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삶, 이 죄의 길을 걷게 되는다라는 것을 늘 인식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른 두려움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또한 이 잘못된 두려움을 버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알지 못하는 것, 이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은요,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굉장히 방해한다라는 것이죠. 믿음의 길은 늘 경험과 이 상식을 뛰어넘는 도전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그리고 한 번도 걸어가 보지 못한 이 불확실성에 대한 길을 우리에게 요구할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만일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때 이 경험과 상식을 뛰어넘는 두려움, 그리고 불확실성에 대한 이 두려움을 이겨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제시하는 성공의 길, 돈, 자녀의 성적, 그리고 자녀의 미래와 같은 그런 두려움이 우리 믿음을 위협하고, 그럴 때 늘 이 두려움은요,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택하게 만들어준다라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는가, 어떤 두려움을 가져야 되는가, 이것이요 신앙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한 덕목 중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난 이 사도들에게는요, 두 가지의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신앙을 위협하는 이 지도자들의 위협과 협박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두려움 중에 어떠한 두려움을 택해야 되는가, 이런 선택의 길에 이 사도들에게 놓여 있었습니다. 사도들은 이 유대교 최고회의에 서 있었습니다. 지도자들은요, 그들에게 무슨 권세로 그리고 또 누구의 이름으로 이 병든 자를 고쳤냐, 이 치유 사역의 근원이 어디로부터 왔냐, 이렇게 묻습니다.
여기서 당시 사도들을 신문했던 이 지도자들은요, 이전에 예수님을 정죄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종교재판을 열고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요, 예수님을 죽음에 몰아넣었던 자들이 그 앞에 이 사도들이 다시 서게 된 것이죠. 사도들은 그들을 보자마자 본능적으로 이 죽음에 대한 위협을 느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능력의 근원이다 라고 전해야 할지, 아니면 이 죽음의 위협에 이전과 같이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해야 할지, 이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었다는 거죠. 사도들이 어떤 결정을 내렸는지 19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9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그들은요, 사람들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죽음을 두려워했던 것이 아니라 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더 두려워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사도들은요, 이 죽음의 위협에서도 굉장히 당당했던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은 없고 우리가 의지하여 구원을 얻어야 할 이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 죽음을 위협하는 사람들 앞에서 말이죠. 사도들은요, 이들에게 단지 예수 그리스도만 전한 것이 아닙니다. 이전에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죄인으로 몰아넣은 그 행위, 그것이 잘못되었다, 심지어 이렇게 오늘 말씀에서 정죄하고 있는 것이죠. 지도자들의 위협에 예수를 부인하고 도망했던 사도들이 당당하게 그들을 정죄하고 너희들의 그 행위가 잘못되었다라고까지 이야기할 수 있었던 그 능력이 어디로부터 왔냐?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 내가 정말 두려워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바로 알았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바른 두려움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것입니다. 그 핵심이요, 우리 29절에서 31절까지 나타나 있는데 조금 길지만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전하니라 라고 합니다. 사도들이 자기들이 어떤 위협을 받았고 또 어떻게 일을 행했는지 그들에게 전하자 이렇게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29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라고 합니다. 이들에게 잘못된 두려움이 찾아옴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런 위협 가운데 있음을 하나님께서 굽어 보시옵고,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죠.
잘못된 두려움에 처한 상황을 하나님이 기억하게 해달라고 한 다음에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이런 놀라운 표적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고 합니다. 하나님, 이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을 하나님께서 굽어보시고 이 상황이 물러가게 해주세요가 아니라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게 해달라. 그리고 이 말씀을 전함으로 나타나는 모든 표적들이 다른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짐을 그들이 알게 해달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즉 이들은요, 사람들로부터 오는 두려움의 위협에 대해서 물러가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이 옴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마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는 사역의 모든 것들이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루어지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잘못된 두려움에서 하나님 우리가 벗어나서 그 두려움 가운데 영향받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해달라, 이것이요 이 사도행전에 나타난 이들의 기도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잘못된 두려움에서 벗어나 바른 두려움을 갖게 해달라고 그들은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때 이 31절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성령 충만한 권능이 주어지게 되고 그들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이 주지성구와도 같은 말씀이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성령 충만할 때 어떤 능력이 나타납니까? 우리에게 권능이 주어지게 되는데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능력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세상의 위협과 여러 가지의 염려와 재리들로 왔을 때 어떻게 기도했냐? 이 두려움이 물러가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능력 주셔서 이 사명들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했을 때 주님이 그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이 위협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모습이 나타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들은 위협에서 벗어나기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잘못된 두려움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해달라, 이것을 구한 것이 사도들의 기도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성공, 가정, 돈, 명예, 자녀. 우리는 세상에서 주는 이런 잘못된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왔을 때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과 믿음으로 나아갈 때 오는 어떠한 그런 두려움의 감정이 우리 가운데 왔을 때마다 우리도 이들과 같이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이런 두려움에 처한 우리의 상황을 굽어보시고 그 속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이 담대함을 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줄 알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 주셔서 세상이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가 해달라.
이것이 사도행전에 나타난 기도였고 우리도 지금 지향해야 될 기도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정말 두려워해야 될 대상이 누구인지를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걸어가고 믿음의 길을 끝까지 완주하시는 우리 모든 온사랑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